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뭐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서로에 대한 굳건한 신뢰, 그리고 그 신뢰가 조금 무너졌다 해도 다시 쌓을 수 있는 용기와 행동입니다. 앨리스 보이어스 박사는 뜨거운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기술 네 가지를 소개하는데요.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삶에 적용하신다면 여러분도 옆집의 그 부부, 커플들처럼 아름답고 뜨거운 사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네 가지가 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랑학개론 구독 버튼 누르고 들어가 볼까요? 사랑을 뜨겁게 만드는 소통 기술 첫 번째, 짝의 불만을 인정할 줄 아는 기술. 당신은 너무 일만 해. 당신은 술을 너무 자주 마셔. 건강에 신경 좀 써야 해. 짝이 하는 말 중에서 때로는 나를 욱하게 만들기도 하지만 조금만 깊게 생각해보면 팩트 폭력인 말들이 있지 않나요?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쁘더라도 이런 것들을 쿨하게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가 지속되거든요. 행동을 바꾸는 건 어렵지만 바꾸면 좋은 행동이란 걸 알고 그것을 짝에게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말다툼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신뢰도 사랑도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죠. 짝이 여러분의 특정 행동에 대해 불만을 표시해오면 아, 그렇네. 미안해. 좀 더 노력해볼게. 라고 말해보세요. 여러분이 먼저 인정한다면 짝이 오히려 더 미안해할지도 몰라요. 사랑을 뜨겁게 만드는 소통 기술 두 번째, 말다툼을 피할 수 있는 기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우리는 거의 대부분 동일한 주제로 말다툼을 한다는 걸요. 관계 전문가 존 고트만에 따르면 커플들의 다툼 칠십 퍼센트 정도는 똑같은 주제로 반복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풀 수도 중간점을 찾을 수도 없는 문제로 다툼을 계속하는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실 말다툼이 일어나는 이유는 갈등을 일으키는 그 문제 자체이기보다는 그것에 반응하는 우리의 감정과 말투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정한 주제로 부딪힐 때마다 본인이 맞다면서 서로를 경멸하고 비난하는 순간 말다툼이 다시 시작되는 거죠. 따라서 이런 상황을 대비해 대화 전략을 갖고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유머를 사용해 갈등이 격해지기 전에 웃음으로 상황을 넘길 수도 있겠고, 특정 주제가 우리 둘에게 항상 상처만 주는 것을 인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그 문제가 나올 때면 대화 주제를 자연스럽게 바꾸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을 뜨겁게 만드는 소통 기술 세 번째. 떨어져 있을 때에도 항상 상대를 생각한다고 표현하는 기술. 오랜 시간 뜨거운 사랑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비결 중 하나는 물리적으로 함께 있지 않을 때에도 항상 신경 쓰고 생각하고 있음을 서로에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케이티엑스를 타고 홀로 여행을 간다고 해볼게요. 그럴 때 여러분의 짝이 메시지를 보내서 이 시간쯤이면 케이티엑스가 어디에 도착했는지, 여행지엔 잘 도착했는지 연락해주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여행을 잘하고 있는지도 물어봐주고 본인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계속 업데이트해준다면 어떨 것 같나요? 떨어져 있어도 당신을 향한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여러분의 사랑을 더 뜨겁고 단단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물리적으로 떨어질 일이 생긴다면 이것들을 실천해보세요. 짝이 마음속 깊이 당신의 사랑을 느낄 거예요. 사랑을 뜨겁게 만드는 소통 기술 네 번째. 어떤 주제라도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기술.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는 어렵고 껄끄러운 이야기여도 어려움 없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혼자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보다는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것이 효과적이죠. 혹시 여러분은 이런 걸 어려워하진 않으신가요? 짝이 곤란한 주제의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예민하게 받아들이지는 않나요? 만약 짝이 이런 주제로 대화를 나누려고 한다면, 근데 여러분은 대화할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무턱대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을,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부드럽게 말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를 대비해 평소에 둘이서 산책하는 시간을 자주 가져보세요. 바깥에서 바람을 쐬면서 걷다 보면 자연스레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곤란한 주제의 이야기를 해야 할 땐 집도 좋지만 카페에 나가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둘을 위해 괜찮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위해선 어떤 주제라도 서로 거리낌 없이 대화할 수 있는 기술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만의 또 다른 소통 기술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이 밖에 다른 고민이나 궁금한 연구가 있다면 글 남겨주세요. 아참! 그리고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멋진 사랑을 꿈꾸는 여러분들 위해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사랑도 공부가 필요합니다.